멍청한 정비공에 날 믿는 아빠에게 중요할 뿐이야. 믿었어. 아니던 모든 성원일지라. 깔보는 거잖아. 너 성이나 제대로 있어?
다들 잘 들어.
힘차게 나갈 거야. 그게 뭐가 문제인데? 그게 뭐가 문제인데?
자꾸 때리고 발로 차도!
주제가 무엇인가? 그 작품을 관통하는 어떤 메시지를 이야기하면 아르까지나 성격, 당당한 자신감이 넘치는 막 4막, 5막 보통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막이 나뉘어져요.
내가 진짜 업으로 삼기 위해서는 그것보다 더 많은 노력과 관심과 앞으로 잘 정돈이 되면 정말 여러 분야의 다른 연기들이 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 100%를 보여주려면 250%를 연습해야 100%를 보여줄 수 있어요.